아씨. 익스플로러는 뜨지가 않네. 빡치네. 일단 익스플로러는 저거 캡처가 안 되고 하려면 크롬으로 해야 될 듯.
A few moments later.
이지에서 하드까지 있네. 이지로 손 좀 풀어볼까? 어떻게 하노? 내가 얘인가? 뭐야? 아, <laughs> 씨발. 하, 마우스로 해야겠다. <gasps> 저 맞아서 부은 것 봐. 와. Goddamn. 바로 다음 라운드야? 이씨, 나 소리 좀 지르고 싶은데. 오, 이년 좀 센데? <gasps> 개세잖아. 뒤질라고. 어우! 뒤질라고! 뒤져! <laughs> 아, 아까 내가 매긴 게 크리티컬이었구나. 어? 너 뭐야! 씨발, 진짜. 쇼리. <gasps> 개쎄 보여. 미친 거 아니야? <gasps> 아니, 짝소리가 안 나잖아, 저 사람은. 아. 아. 곱게 자라셨군요? 아니면 너무 곱게 자라셨어요. 아시겠나요? 아! 뒤질라고. 감히 날 때려? 아, 방어가 안 된다.
아! 사모님 아주 잘하시네요. <gasps> 야, 내 차례야! 내 차례야! 내 차례라고! <gasps> 내 차례 막 때리고 뒤질라고! <gasps> Hey, it's my turn! 뒤질라고! <laughs> What the fuck is this? <sighs> 너무, 아. 맞으면 죽는다. 이, 이 할, 이 할머니는 맞으면 죽는다. 너무 빨라. 아, 씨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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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세다, 진짜. 맞으면 죽는다. 이게 보스인가 보네. 아, 나 목숨 하나밖에 없다고. <gasps> 그건 내 찬상이란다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그건 내 찬상이란다. 아, 미친. 이 사람 너무 쉽다. 어쭈. 씨발, 나 목숨 없다고. 저 사람 맞으면 뒤진다고. 창, 천장에서 내려온 거 보라고. 존나 무섭다고, 진짜. 한 대씩 주고받아야 돼, 여기는. 아, 됐다. 됐다. 개빡세다, 진짜. 이 할매가 제일 세. <laughs> 존나 무섭잖아. <gasps> 날 두 대나 때렸어. 아, 반격시. 아, oh my god. 아. 아, 씨발, 진짜.
이게 무슨 소리야? 또 졌어!
보통으로 가.
묻고 더블로 가.
아! 아, 미친 거 아님? 두 대 맞고 끝이네. 씨발. 마님, 되십시오. 당신 뺨 싸다고.
<gasps> 씨발, 두 대씩 때리고. 미친년이. 얘 너무 이타치같이 생겼다, 근데.
또 졌어!
기다려봐. 빡겜 간다. 빡겜 해. 익스플로러 켜. 타블렛 연결해. 채팅 못 본다. 빡겜 할 거니까. 안 돼! 일단 그 최종 보스부터 먼저 일 단계에서 깨고 와야겠구만. 와! 와, 이씨, 일 단계인데 왜 이렇게 힘드냐? 와. 와, 눈물 그렁그렁한 것 봐. 안 속아요. 이겼다. <gasps> 와, 이게 뭐고? 이게 뭐고? 저 할머니가 보스가 아니었다고? 개충격이다, 진짜. <laughs> 잠깐만. 저, 아까 그 할머니가 보스가 아니야? 아니, 씨발, 이게 무슨 일이고. 네? 그래, 씨발, 타노스도 아니고 건틀릿은 좀 빼고 온나. 얼굴 너무, 아, 씨발, 진짜. 아, 이건 좀 빼라. 와, 씨. 거북이 약점이 입술? 빨리 가. 목숨 씨발 원격이다, 이거는. 아, 진짜. 이거 섣불리 행동하다간 반격당해. 천천히. 반격 한 번, 어택 한 번. 아니, 일단 여긴 주먹으로 치는데. <laughs> 싸대기가 아니잖아. 어. 아, 죽었다. 뒤에 더 없지? 보스지, 이거. 이제 내가 사모님 된 거야? 완전 씹하 들어가야지. 사모님 정도는 그래도 깨지 않겠나? 아, 아, 이 모드 깼으니까 된 걸로 할까? 뺨때리기게임 재밌었고요.